자, 다음은 이제 루타비스 나인하트의 긴급 호출. 에레브로 와주시겠습니까? 냉. 머선 일이고 급한 일이라 해서 모험가처럼 달려왔습니다. 연합에 보고된 중요한 정보가 있어서 알려드리고자 급하게 불렀습니다. 정보에 따르면 최근 슬리피우드 북쪽 지역에 이전에 없던 새로운 지역이 나타났다고 합니다. 지금까지 결계로 감춰져 있던 지역인 것 같습니다만 문제는 이 지역에서 아주 강력한 어둠의 기운이 느껴진다는 것입니다. 연합에서는 검은 마법사 일당의 아지트가 아닐까 추측하고 있습니다만 시그너스 기사단을 파견해 새로운 지역을 탐사하고 있으나 짙은 안개와 무성한 숲을 탓에 지형조차 다 파악하지 못했습니다. 새로이 나타난 지역이 검은 마법사와의 관계가 의심되는 이상 어떤 곳이며 왜 갑자기 생겨난 것인지 밝혀내야만 합니다. 그러니 도와주세요. 그래, 이게 조용한 습지지. 안개 탓에 잘 보이지 않아. 꺄우! 이 일러스트는 그대로네요. 이 빵떡, 이거 일러스트가 바뀐 건가? 저 그대로인 것 같은데. 이런 곳에 왜 있는 거지? 너는 나를 구하러 온 건가? 아니, 놀라운데? 이런 곳에 어린아이가 있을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어. 여긴 루타비스야. 얘기는 나중에 하고 빠져나갈 수 있게 좀 도와줄래? 포탈이 두 개나 있거늘. 여기 있잖아, 이 녀석아. 저쪽에 출구가 있는데 내겐 불가능했어요. 100번도 더 시도해봤지만 나갈 수가 없었는걸? 한 번 더 확인해볼래? 뭐야? 뒤질래? 문제없이 나갈 수 있다고? 왜 나만 못 나가? 출구를 이용해 밖으로 나가는 건 어려울 것 같아. 여기 올 때 가지고 왔던 주문서야. 근처 마을로 이동할 수 있다고 해서 가지고 왔는데 안 돼. 불량품이야. 오래된 마을 귀환 주문서. 되잖아. 되는데요. 이제 확실해졌네. 내가 이 루타비스에 유폐됐다는 걸. 어쩌다 여기 오게 된 거야? 루타비스는 아주 오래전에 내가 만든 곳이야. 머선? 여긴 내가 힘을 회복하려고 대륙의 중심에 만든 곳이라고. 이젠 어둠의 기운이 가득해서 있기도 힘들어졌지만. Who are you? 아, 나 말인가? 내 이름은 알리샤. 세계수죠. 세계수는 아주 오래전에 사라졌다고 들었는데. 응, 검은 마법사와의 싸움에서 너무 많은 힘을 써버렸거든. 그나마 겨우 남은 생명의 근원으로 이렇게 모습을 유지하고 있어. 이곳은 대륙의 중심이라 생명의 기운이 넘쳐 흐르니까. 그리고 원래 이렇게 기분 나쁜 곳은 아니었어. 얼마 전에 누가 결계를 깨고 침입한 놈들이 있어. 그 충격으로 나도 깨어났고 놈들이 날 잡아가려고 했지. 정체는 알 수 없지만 모두 후드를 뒤집어 쓴 기분 나쁜 놈들이었어. 그중 한 명, 한쪽 눈에 안대를 하고 기괴할 정도로 사악한 기운을 풍기는 검을 든 마족 남자애가 있었어. 안녕하세요, 데미안입니다. 한쪽 눈에 안대를 한 마족? 잘은 모르지만 그 녀석이 대장으로 보였어. 완전히 힘을 되찾으면 데려가겠다며 여기에 날 가둔 것 같아. 시간이 없어. 이대로는 어둠 속에서 고통받다가 그 안대 낀 마족에게 납치당하고 말 거야. 빨리 여기서 벗어나야 돼. 저 데미안 일러스트는 바뀌었습니다. 저 문은 나를 봉인한 녀석들이 만들어 놓고 갔어. 나도 저 문 밖으로 나가보려 했지만 나갈 수가 없다. 저 네 개의 문 밖에 무언가 단서가 될 만한 것이 남아있지 않을까? 잠깐, 너 몸에 하얀 빛이? 저거 엄청 옛날 배틀메이지 오라 이펙트인데 이거?
따라만 오세요. 닉네임을 잘 짓도록 합시다. 어리석은 자여, 어찌 그분의 뜻에 반하려 하는가? 누구? 야, 벨룸 스탠딩 일러스트 없어가지고 저거 도트 싫어하냐? 아니, 그래픽 깨지는 거 봐. <laughs> 나는 위대하신 그분을 섬기는 봉인의 수호자 벨룸이다. 어리석은 자여, 어찌 이곳에 발을 들여놓아 그분의 심기를 어지럽히느냐? 세계수에 봉인을 건 사람이 너야? 내가 사람으로 보이냐, 편견 없는 놈아. 봉인은 그분께서 행하신 일이다. 편견 없는 놈아. 나는 그분의 명에 따라 세계수의 봉인을 지키고 있을 뿐이다. 그분이라는 게 혹시 한쪽 눈에 안대를 했다는 마족? 너 따위가 감히 입에 올릴 수 있는 분이 아니시다. 위대하신 그분의 힘 앞에 너 따위는 먼지만도 못한 존재이니 너 또한 그분의 발 앞에 무릎을 꿇어야 할 것이다. 차원의 도서관에 데미안이 얘네 4명을 어떻게 자기 부하로 만들었는지 그런 것도 궁금하긴 하다. 벨륨은 설정상 지룡이거든요? 얘도 용 중에 하나인데 어쩌다 데미안을 따라다니게 된 건지. 얘가 지룡인가 토룡인가? 토룡은 지룡인데? 겨우 이 정도 공격에 나가 떨어지다니 형편없군. 체력 퍼센트 데미지 100%짜리 공격을 하며. 이곳엔 나 말고도 3명의 따까리가 더 있다. 세계수에게 걸린 봉인을 풀고 싶다면 우리 모두를 쓰러뜨려야만 한다. 자, 썩 꺼져라. 이번만은 살려주마. 어떻게 된 거야? 갑자기 사라져서 놀랐어. 벨룸과 있었던 일을 말해주었다. 일단 연합에다가 보고를 좀 해야겠습니다. 연합이 도와주면 네 봉인을 해제할 방법을 찾을 수도 있어요. 나는 에레브로 갈 겁니다. 책사인 나인하트에게 여기서 있었던 일을 보고하고 봉인을 풀 방법도 논의하도록 하겠어. 왜 살려준 거임? 그래야 스토리 진행이 되니까. 새로운 지역의 탐사 모두 마치셨습니까? 야, 좆됐어. 세계수 찾았다. 정말 놀랍군요. 이 모든 게 사실이라면 정말 큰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오래전 사라진 줄로만 알았던 세계수의 존재가 확인된 것은 환영할 만한 일이지만 그 힘을 노리는 정체불명의 무리들이 있다는 건 참으로 심각한 문제군요. 알겠습니다. 메이플 연합에 이 사실을 알리고 대책을 세우겠습니다. 자, 연합에서 모든 전력을 세계수 구출에 집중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생명의 초월자인 세계수의 힘은 검은 마법사에 대적할 어마어마한 힘입니다. 과거 검은 마법사를 봉인한 것도 세계수의 도움이 없었다면 불가능했겠죠. 그 싸움의 여파로 세계수는 급격히 시들어버렸고 헬레나가 겨우 남은 세계수의 생명의 근원을 가지고 빅토리아 아일랜드로 왔습니다. 어느 날 사라져버려서 검은 마법사 일당이 가져가 버린 것은 아닌가 걱정했는데 이건 천운입니다. 세계수는 반드시 지켜야 합니다. 힘을 보태주실래요? 조금 전에 병력을 루타비스로 급파했습니다. 이건 구출작전입니다. 연합의 병력이 봉인의 수호자들과 맞서 힘을 억누르고 있는 동안 세계수를 확보해 에레브로 안전하게 데려와주세요. 근데 이제 그 4마리 잡는 퀘스트는 없어졌어.
돌아왔네. 네가 없는 동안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왔어. 어쩐지 몸이 가쁘네. 온몸을 죄어오던 어둠의 기운이 전혀 느껴지지 않아. 봉인의 기운이 약해졌나봐. 왜? 그냥 얘들이 들어오기만 했는데 봉인이 약해졌다고? 이제 봉인이 모두 풀렸으니 밖으로 나갈 수 있게 됐어. 아, 이거 수호자를 그래도 내가 쓰러뜨리는 연출 같은 게 좀 있었어야 개연성이 좀 더 이해가 될 것 같긴 한데 그냥 갑자기 이렇게 뾰로롱 해버리니까 좀 짜치긴 하네. 최소 보스가 누군지 얼굴 도장이라도 한 번씩은 다 찍었어야 되는데. 여제와 신수의 보호를 받는 것이 안전할 것이라고 설득했다. 연합의 판단이 맞아. 아쉽긴 하지만 힘을 완전히 회복하기 전까지는 에레브에 있어야겠어. 힘이 다 회복되면 그때 누구도 다신 나를 노리지 못할 테니까. 오케이, 에레브 go! 세계수는 모시고 오셨나요? 지금 오고 있음. 아, 저기 있네요. 자, 거짓말쟁이 입장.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오셨군요. 여기가 에레브구나. 알리샤 시절에는 에레브가 없었나? 에레브는 옛날에도 있긴 있었을 텐데 와본 적이 없나 보다, 그지? 마음 놓고 푹 잠들 수 있겠어. 지금까지 정말 고마웠어. 네가 없었다면 난 루타비스에서 나올 수 없었을 거야. 언젠간 네게 보답할 수 있는 때가 오겠지? 너 나한테 보답은 하냐? 우린 곧 다시 만날 수 있을 거야. 히어로즈 오브 메이플에서. 뾰로롱. 뭐야? 신수 보석으로 들어갔어? 당신 덕분에 세계수를 보호할 수 있게 됐습니다. 자, 세계수 수호자 칭호와 훈장을 내리기로 결정했습니다. 세계수는 무사히 구출했지만 모든 위험이 사라진 건 아닙니다. 세계수를 봉인했던 세력이 세계수가 에레브로 옮겨진 것을 뒤늦게 알아챈 것 같습니다. 그들은 봉인의 수호자들을 다시 부활시키고 강력한 어둠의 힘으로 빅토리아 아일랜드를 집어삼키려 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음모를 막기 위해선 지속적인 도움이 필요합니다. 아, 그러니까 내가 카루타 애들을 잡는 거를 봉인시킨 세력들이 다시 수호자들을 부활시켰다는 설정이구나. 옛날에는 다른 설정이었는데? 옛날에는 그 카루타 그 설정이 따로 있었는데? 까먹었네. 뭐야 이거? 에레브에서의 변고. 나 이건 처음 보는 것 같아. 좋지 않은 소식이 있습니다. 뭔데? 니네가 좋지 않은 소식이라 하면 진짜 불안해. 사정을 이야기하자면 깁니다. 자세한 사항은 직접 전달드릴게요. 125레벨에 하는 이런 퀘스트가 있네. 에레브의 풍경이? 보시다시피 에레브가 많이 개편됐습니다. 리마스터라고 하지요. 어떻게 된 건가요? 이야기하자면 깁니다. 아, 이것까지 그거를 딱 해놨네. 사실 시그너스 리턴즈 때 있던 그건데 리턴즈 부분 맞네. 연합회의 한다고 나왔다가 데미안이 빈집털이 해가지고 야, 신수 방금 들어오지 않았냐? 세계수가 신수 머리로 방금 들어가지 않았어? 근데 데미안이 와가지고 뚜까 패고 데려간 거야?
그때까지만 해도 이러한 변고가 발생할 줄은 꿈에도 몰랐습니다. 기사단이 에레브를 비운 틈을 타 데미안이 에레브를 습격했습니다. 신수는 사망, 알리샤는 납치됐습니다. 내 노력이... 하지만 다행스럽게도 그 순간 여제가 각성했습니다. 각성? 던전앤파이터야? 그렇습니다. 원래대로라면 지금 일어날 일은 아니었으나 위험한 상황 때문이었는지 각성했습니다. 그래서 시그너스는 만렙이 120에서 200으로 늘어나면서 각자의 개성있는 스킬을 가지고 정규 직업군으로 편입이 되었죠. 초월자의 예비자로서 말이죠. 원래 시그너스님께서는 초월자가 될 운명이 아니셨습니다. 초월자의 인계자로 먼 훗날 시그너스님의 후손이 초월자가 되는 것이 원래 운명이었다고 합니다. 넌 이런 걸 어디서 아는 거냐 대체? 괜히 책사가 아닌가? 하지만 급작스럽게 각성이 일어났고 불안정한 각성으로 인해 시그너스님께서는 초월자의 힘을 일부 사용할 수 있지만 초월자는 아닌 상태에 이르렀습니다. 사실 이게 제일 좋은 거 아니야? 초월자는 아닌데 초월자의 힘을 일부 사용할 수 있어. 근데 초월자의 책임은 아직 없는 거지. 개꿀 상태 아니야 사실? 여제님은 괜찮으신가요? 걱정하지 마세요. 전 아무런 이상도 없습니다. 각성한 덕분에 신수님을 살리게 되었으니 정말 다행이라고 생각해요. 그럼 신수님은? 잠시 에레브를 떠나기로 했어요. 다행이네요. 뭐가 다행이야, 뒤질래? 사실 원래 이 내용은 저희 기사단 내에서 비밀에 붙이려고 했었습니다. 하지만 언제까지 숨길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당신께는 공유하는 게 좋을 거라 판단했습니다. 예상치 못한 일이 있었지만 여기서 멈출 순 없습니다. 우리에게는 해야 할 일이 많으니까요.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이제 꺼져. 방금 시그너스 자다 일어난 것 같은데? 너 방금 누워있었지? 아니, 다시 바뀌었잖아. 이 자식들 세트장 설치 제대로 안 해? 야, 나 이걸 잘 모르겠어. 약간 이런 거를, 그런 거를 좀 잘했으면 좋겠어. 이제 그때 이후로 맵이 바뀌었으면은 그냥 그 캐릭터들한테는 항상 그 맵으로 들어가야 되는 거 아닌가? 나는 방금 그 맵으로 이제 다시는 갈 수 없는 건가? 노블레스 집 구경하러 간다. 와우. 여기가 노블레스 집입니다. 이 BGM이 아주 좋아. 안에 들어가면 좋겠지만 들어갈 수는 없습니다.